안녕하세요, 노여사입니다. 오늘은 홍합을 가지고 짬뽕 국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재료는요 너무 많네. 이거 재료가 고추 기름을 내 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기름을 낼 건데요. 고춧가루 2숟가락에 식용유를 붓고 고추 기름을 내 가지고 이게 너무 타네 이거. 네. 홍합을 바로 넣고요. 마늘을 넣겠습니다. 간이 배고 양념이 다 배도록 이렇게 잘 젖은 다음에 고동도 넣고 자, 오징어를 넣습니다. 오징어 다리도 넣고 생수를 좀 본 다음에 야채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호박을 채를 썰어야 될까? 호박을 넣고요. 죽순을 좀 넣고요. 목이버섯을 담궈놨다가 이렇게 내가 조금 씻어서 놨어요. 이걸 조금 넣고 양파를 넣고 양송이버섯 2개, 표고버섯 하나, 새송이버섯 하나, 새송이버섯 하나 다 넣겠습니다. 새송이는. 자, 이렇게 들어간 건 다 들어갔는데요. 조금 볶다가 한 단계 끓으면 물을 조금 더 붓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하고 양배추는 당근을 넣습니다. 당근 반 개, 밑으로 반 개를 넣었어요. 양배추는 큰 걸로 두 개, 두 이파리를 넣었어요. 두 이파리. 자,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. 조금 이따 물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짬뽕이네. 아우, 매웁게 생겼네. 매콤하게 생겼네. 자, 생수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. 익을 때까지 조금 뚜껑을 덮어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뭐 해먹냐. 아휴, 간을 좀 봐야 되고. 분명히 싱거운 게 소금을 조금 넣고 꿀소금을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맛이 조금 빠져서 왜 그런가 했더니 다시다를 안 넣네. 다시다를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. 진짜 짬뽕 국물 진짜 맛있네. 얼큰하니. 해물을 많이 들어가서 맛있네. 꺼낼 때 부추를 좀 넣고 좀 맛있게 생겼다. 진짜 맛있게 생겼네.
딱 맛있어요. 딱 간이 딱 맞아. 자, 바글바글 끓고 있습니다. 맛술을 한 숟가락을 조금 넣고요. 소주잔으로 넣겠습니다. 맛술을 소주잔으로 하나 넣어요. 후추를 조금 넣고요. 굴소스를 조금 넣겠습니다. 굴소스 2숟가락을 넣었어요. 다 됐어요. 이제 다 됐으니까 이걸 꺼갖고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게 생겼네. 완전 짬뽕 국물이네 진짜. 오늘 이렇게 여러 가지 해물을 넣고 짬뽕 국물을 끓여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지금까지 노여사였습니다. 안녕.